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압력밥솥에 계란 찌는 게 껍질도 잘 벗겨지고 노른자도 촉촉한 게 맛이 있는 것 같아요. 물 한 대접 넣어줘요. 채반 놓고 위에다가 면포 깔아줘요. 면포 없으면 그냥 해도 되세요. 대신 흔들림 없이 계란을 맞춤 해줘야 돼요. 밥하듯이 불 조절 해줄게요. 강, 중, 약으로 하시면 돼요. 마지막에는 최대한 불 줄여서 50분에서 1시간. 계란 구워지는 냄새도 나는데 신경 쓰지 마세요. 다 된 것 같아요. 편해서 에어프라이에 해서도 먹어도 봤는데요. 이제 잘못해서 그런가 건조하다 보니 껍질이 말라서 잘 안 벗겨져요. 노른자도 좀 뻑뻑한 것 같고. 그래서 귀찮아도 밥솥에 해먹자라고 강력히 주장합니다. 정말 노른자가 정말 촉촉한 게 맛있어요.